네, 반갑습니다. 저 오늘 여러분들께 준비한 영상의 주제는요, 중동 원전 수출 대장주 3월 딱 두 개만 공략하세요. 주가 싸도 너무 쌉니다. 그리고 동남아 원전 수주 내용까지 한번 영상 포함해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아무래도 지금 현재 탄핵 국면에서 현 정권의 핵심 정책이었던 이 원전 산업 관련된 종목들이 쭉 급락하는 모습을 현재 보이고 있는데요. 그와 반면에서 지금 최근에 이 원전 수출 기대감도 한번 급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글로벌적으로 이 모멘텀이 나타나게 되면서 이 대표적인 종목 중에 뭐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종목은 최근에 신고가 돌파까지 나오면서 좀 긍정적인 분위기가 연출이 됐었는데요. 다시 한번 좀 이렇게 밀리고 있죠. 따라서 지금같이 여러분들 현 시점에서 이 주목하셔야 되는 이 원전 투자 포인트, 그리고 이 관련된 종목들 지금 딱 두 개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관련된 종목들 저점에서 모으실 만한 종목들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릴 예정이니까요. 영상 쭉 끝까지 시청하시면서 꼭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설명드리기 전에 뭐 부탁드려야 되죠? 이 구독 버튼 그리고 좋아요 버튼 요거 한 번씩만 부탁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나는 구독 버튼이 조금 부담스럽다 라고 한다면 일단 괜찮으니까 그 옆에 엄지손가락 버튼, 이 좋아요 버튼만 먼저 한번 좀 부탁드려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거두절미하고 바로 들어가서 최근에 지금 한수원이 APR 원전 지금 오너그룹을 출범을 했습니다. APR 노형, 지금 노형 원전, 이게 지금 한국 기반 세계 최초 국내 원전으로 좀 보실 수가 있겠고요. 이 현재 APR 노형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의 지금 현재 신한울 포함해서 이 4기가 이렇게 있고, 그리고 아랍에미리트의 지금 바라카 원전 4기 총 8개가 현재 운영 중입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지금 국내에서 이 4기가 현재 지금 건설 중이죠. 그래서 지금 영덕의 원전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원전이 건설이 된다면 당연히 지금 APR 이 노형 원전으로 추진이 되겠죠. 그리고 이번에 지금 3월에 이 체코에 또 이 원전 수주를 하잖아요. 그때 수출하는 것도 지금 APR 노형 원전 지금 요겁니다. 그래서 원래는 지금 웨스팅하우스 쪽 이 노형을 현재 따르고 있다가 이 자체 설계를 통해서 APR 지금 1200이라고 해서 이 노형을 설계를 했었죠. 그리고 이번 지금 APR에는 이 아랍에미리트 원전 운영사인 지금 에넥도 이렇게 참여를 하게 됩니다. 이 말은 뭐냐면요, 중동에다가 지금 이 원전을 수출해야 되는데 우리나라 혼자만 지금 추진을 안 하고 이 아랍에미리트도 같이 이번에 참여를 하게 되면서 이 중동 수출을 도와주면서 서로 지금 이 상부상조한다라는 거겠죠. 그리고 체코 다음으로 지금 아랍에미리트 이 원전 수출도 지금 확대를 노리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지난번에 이 한미 원전 동맹 이 비밀 협약이 진행이 됐었죠. 이 체코 원전 다음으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 유럽 원전 사업에서 지금 이렇게 철수를 하고 이 중동과 지금 튀르키예 원전 수출에 현재 집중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지금 우리나라가 이 설계 쪽에서는 조금 퇴각을 하게 된다라고 이렇게 하더라도 이 웨스팅하우스 쪽에서는 어차피 지금 건설이라든지 뭐 엔지니어링 이런 능력이 현재 지금 없기 때문에 어차피 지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 설계 자체만 이런 것만 안 할 뿐이지 거의 다 뭐 원전 관련해서는 우리가 지금 도맡아 해줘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한수원 쪽에서만 지금 이 돈을 못 가져가는 거지, 뭐 지금 대표적으로 뭐 두산이나 이 원자재 같은 이런 관련 기업들은 이 원전 수주가 지속적으로 이렇게 도움이 될 거라고 이렇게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산업부는 지금 사우디와 그리고 튀르키예 고위급 인사들과 함께 지금 이번 달에 이 원전 협력 논의가 시작이 됐죠. 그래서 튀르키예 같은 경우에는 2050년까지 20기가와트, 그리고 사우디아라비아 같은 경우에도 2040년까지 지금 17기가와트 이 규모의 원전 신규 건설 계획을 가지고 있는데, 지금 1기가와트당 대략 원전 하나 정도라고 생각을 하게 되면 튀르키예 정도에는 지금 원전이 20개, 사우디는 지금 몇 개입니까? 17기, 요 지금 양이 어마무시한 겁니다. 그래서 원전 하나를 지을 때 지금 원전 한 기당 지금 10조 원이 넘어가기 때문에 이 튀르키예만 지금 200조 건설을 할 거고, 사우디에서 이렇게 170조 이렇게 가량 건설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다른 국가들도 지금 원전을 2기에서 지금 4기 정도만 이렇게 짓는다라고 한다면 중동에서 지금 수천조 원의 원전 수주가 쏟아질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지금 추가적으로 이 동남아 같은 경우에도 이 원전 확대를 현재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이 베트남 같은 경우도 이 작년 11월에 이 원전 사업 추진을 결정을 하게 이렇게 됐죠. 그래서 사실 동남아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것으로 기대가 되는데, 그게 뭐냐면 지금 중국이 전 세계 첨단 산업 공급망에서 지금 미국의 견제를 받아서 지금 이탈을 하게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 중국의 제조업 빈자리를 누가 메꿔줄 것이냐, 그게 누굽니까? 지금 동남아와 뭐 인도, 뭐 추가적으로 이 중동 같은 경우가 이 지금 중국의 자리를 조금 노리고 있겠죠. 근데 지금까지 이런 나라들이 발전을 어떻게 했냐면 지금 뭐 석탄이라든지 이런 이 화석 연료를 지금 이렇게 사용을 했거든요. 그런데 계속해서 이 화석 연료로 발전을 하게 되면 이 유럽 쪽의 수출이 지금 불가능하게 됩니다. 그래서 뭐 중동이나 인도, 동남아 이쪽에서 이 원전을 확보하는 게 이 중국의 빈자리를 메꾸게 되면서 이 국가적인 경제 성장을 이룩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가 나오기 때문에 빠르게 이런 나라들이 지금 국가에서 이 원전을 지금 추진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겠죠. 그래서 우리나라는 지금 이 필리핀으로 시작을 해서 이 베트남, 태국, 인도네시아 등 이 동남아 원전 시장을 공략할 계획을 현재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하나 추가적으로 말씀드리면요. 지금 베트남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이 반중 정서가 굉장히 심하죠. 뭐 인도네시아 같은 경우도 그렇고 뭐 필리핀 같은 경우에도 이 반중 정서가 굉장히 심합니다. 따라서 이 원전 산업에서는 우리나라와 이런 국가들이 협력할 가능성이 충분히 열려 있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사실 이 원전 관련된 기대감은 계속해서 쭉 올라가고는 있지만 사실 원전 관련된 기업들 이 매출의 지금 폭발적인 성장 같은 경우에 조금 아직인 것 같은데요. 작년이나 재작년을 생각해보면 이 폭발적인 매출을 보여줬었던 뭐 지금 AI 반도체, 뭐 지금 대표적으로 미국의 엔비디아, 그리고 국내의 뭐 지금 SK 하이닉스 이런 기업들을 한번 놓고 보면요. 기본 지금 수백 퍼센트씩 성장을 했죠. 뭐 2차전지 같은 경우에도 실적이 뭐 수백 퍼센트씩 이렇게 폭증을 했었죠. 그러다 보니까 아직 원전 같은 경우에는 이런 기대감은 있을 수 있지만 이렇게 추가적인 이 폭발적인 성장력이 나오려면 아직 조금 멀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왜냐면 지금 소형 모듈 원전이죠. 이 SMR 같은 경우에도 이 실적에 지금 기여하게 될 것으로 기대가 되고는 있지만 아직까지는 이 시범 단계잖아요. 그렇죠? 시범 사업 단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원전의 이 폭발적인 성장은 2020년대 후반이죠. 그러니까 지금 최소 2027년이나 2028년 정도는 되어야 이 전 세계의 원전이 동시다발적인 건설이 조금 진행될 것으로 이렇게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최소 지금 2027년도는 되어야 이 원전 관련 기업들 실적이 폭발적으로 성장이 나올 수가 있다라고 이렇게 조금 보는 겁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뭐 지금 SK 하이닉스나 뭐 2차전지처럼 원전 같은 경우도 2, 3년간 이 두 자릿수, 두세 자릿수 실적이 성장이 이렇게 뒷받침돼야 주가도 그만큼 더 이렇게 반응을 한다는 겁니다. 여기까지가 이해되셨죠? 그래서 간단하게 한번 정리를 하고 넘어가면요. 이 원전 관련된 기업들 아직 주가가 폭발적인 성장이 이렇게 안 나왔고 길게 보는 관점에서도 아직 조금 중요한 성장 국면이 아직 오지 않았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원전 관련된 기업들 이 폭발적인 성장이 아직까지 나오지 않은 상태에서 우리가 지금 집중해야 되는 이 원전 기업은 지금 누구일까? 지금 아까 제가 영상 서두에서 딱 두 개 기업이 지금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참고로 여러분들 이 두산 에너빌리티는 아니에요. 그러면 이 원전 관련된 기업들 딱 두 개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두 개 기업이 지금 어떤 기업인지 이렇게 바로 말씀드리기 전에 요즘같이 흔들리고 갈 것 없는 주식시장 속에서 요 단타를 어려워하시는 분이 좀 많으신 것 같아서요. 우리 여러분들께 좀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 보통 이 주식하시는 분들이 요 단타를 어렵게 느끼는 이유는 보통 뭐 때문입니까? 이 종목 선정을 지금 잘 못하기 때문인 건데요. 이 종목 선정에 대한 어려움 제가 좀 이렇게 해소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어떻게 해소를 시켜 드리려고 하냐면 제가 지금 얼마 전부터 운영을 하고 있는 이 조퍼센트 종가 베팅 텔레그램 방에 여러분들 초대를 해 드릴 건데요. 자, 이 100% 무료 종가 베팅 방에서는 매일 이렇게 장마감 전에 두세 종목씩 꾸준하게 이렇게 종가 베팅 종목들 쭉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지난번에 잡아드린 종목들은 뭐 시간 관계상 지금 넘어가고요. 가장 지금 최근이죠. 언제입니까? 3월 14일 금요일 날 종가 베팅 종목 잡아드린 3A 로직스 그리고 나인테크 그리고 HLB까지 이렇게 세 종목 잡아드렸는데요. 제가 언제 잡아드렸습니까? 정확하게 지금 오후 2시 52분, 53분 요때 이렇게 정확하게 장마감 전에 잡아드렸습니다. 그럼 요 종목들이 3월 14일 날 이렇게 종가 베팅 잡아드리고 나서 다음 거래일이죠. 다음 거래일이 지금 월요일입니다. 이 3월 17일 월요일 날 주가가 어떻게 움직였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먼저 3A 로직스 요 종목부터 지금 3월 17일 날 주가가 어떻게 움직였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3A 로직스 요 종목이죠. 제가 언제 말씀드렸습니까? 3월 14일 금요일 날 3A 로직스 종가 9,260원 요때 이렇게 말씀드리고 나서 다음 거래일 날 지금 어떻게 움직였습니까? 3월 17일 월요일 날 3A 로직스 장중고가 지금 만원까지 올라가면서 약 8% 상승하는 모습이 이렇게 나와 주었습니다. 수익 보신 분들 축하드린다는 말씀 드리겠고요. 제가 그리고 또 어떤 종목 말씀드렸습니까? 나인테크 요 종목 3월 14일 종가 베팅 종목으로 이렇게 딱 잡아드렸는데 2시 53분에 딱 잡아드렸죠. 그럼 요 종목도 마찬가지로 3월 17일 날 주가가 어떻게 움직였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나인테크 요 종목이죠. 제가 언제 말씀드렸습니까? 3월 14일 금요일날 나인테크 요 종목 지금 종가 3,115원 이렇게 말씀드리고 나서 다음 거래일날 지금 어떻게 움직였습니까? 윗꼬리가 달리긴 했지만 나인테크 3월 17일 월요일날 장중고가 지금 3,680원 약 18.1% 상승하는 모습 이렇게 나와 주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어떤 종목도 제가 종가 베팅 종목으로 잡아드렸죠. 3월 14일 날 HLB 요 종목 정확하게 지금 리보세라닙 FDA 승인 수혜 기대다 라면서 이렇게 정확하게 3시 2분에 딱 잡아드렸습니다. 그럼 이렇게 HLB 요 종목도 제가 종가 베팅 잡아드리고 나서 다음 거래일날 어떻게 움직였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3월 14일 금요일 HLB 지금 종가죠. 72,000원 요때 이렇게 말씀드리고 나서 다음 거래일 3월 17일 월요일날 지금 어떻게 움직였습니까? 장중고가 지금 78,000원까지 약 8.3% 상승하는 모습 이렇게 나와 주었습니다. 자, 그런데 솔직히 말씀드리면요, 이 주식시장의 종목들 정말 많죠. 지금 뭐 2,000개가 넘는 주식시장 종목들이 정말 많은데 이렇게 종가 베팅 잡아드린 이런 종목들처럼 이렇게 이슈를 쭉 체크를 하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렇게 수급까지 체크를 하면서 이 주가 상승에 해당되는 종목을 여러분들께 뽑아서 이 종가 베팅 텔레그램 방에서 매일같이 꾸준하게 이렇게 공유를 해드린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우리가 해야 하는 건 이 중장기 매매가 아니고요, 바로 단타 매매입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가지고 계신 종목이 지금 어떤 종목이 되었고 그냥 쭉 우직하게 끌고 가는 건 의미가 없다는 거죠. 왜냐면 지금같이 하루하루 시장이 뭐 오르냐 내리냐 요걸 예측한다는 건 이 사실상 지금 불가능에 가깝고요. 시장이 계속 이런 식으로 흘러간다면 이 기술주들은 지금 뒤풀이 파동 말고는 기대하기 어렵다고 봐야 되는 겁니다. 당분간 뭐 지금 단기 순환 파동은 있겠죠. 따라서 지금 같은 시장에서 종목을 쭉 잡아서 끌고 가는 건 이 성급한 판단입니다. 단타로 여러분들이 치고 빠지는 그런 매매를 하셔야 되는 그런 시장 상황이에요. 자, 그런데 지금 시장은 제일 큰 리스크가 지금 이 변동성이죠. 당장 뭐 지수가 오른다고 좋아할 것도 아니고 내린다고 또 싫어할 것도 아닙니다. 위든 아래든 지금 이렇게 지수가 움직이는 게 안 좋은 거고, 지수가 오르건 내리건 매일같이 오르는 종목들은 무조건 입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단타를 짧게 끊어 가셔야 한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지수가 지금 좋더라도 안 좋더라도 오늘 이렇게 급등 나온 이런 종목들처럼 주가 상승할 놈, 이 갈 놈은 간다라는 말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그 가는 놈을 공략을 해서 짧게 이렇게 수익 보고 빠져야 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오전에 단타로 뭐 5% 또는 뭐 10% 또는 그 이상 챙길 종목들 제가 어디서 이 100% 무료 종가 베팅방을 통해서 공유를 해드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매일같이 이렇게 좋은 종가 베팅 종목들 여기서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런 질문 많이 주십니다. 저도 지금 이 종가 베팅방에 들어가고 싶습니다. 요거 지금 어떻게 해야 들어갈 수 있을까요? 라고 이렇게 질문들 많이 주시는데요. 자, 그럼 그 방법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영상 보고 계신 분들이라면 누구나 전부 무료로 입장이 가능하다라는 건데요. 자, 번호 하나 잠깐 띄워드리겠습니다. 자, 이쪽이죠. 010-6718-7793 이쪽으로 이 종가 베팅 텔레그램방에 참여하고 싶습니다 라고 이 참여라고 두 글자 이렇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는 건데요.
대신에 뭐 제가 여러분들께 지금 돈 받고 이러는 거 아니니까 이 채널 구독 버튼 안 누르셨다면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지금 이 영상의 좋아요 버튼 요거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신 다음에 요쪽 6718-7793 요쪽으로 지금 참여라고 두 글자 문자 남기셔서 여러분들 입장 승인해 드릴 테니까 여기 들어오셔서 매일같이 이렇게 단타로 여러분들 시드 불려 나가시는데 도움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어차피 뭐 돈 받는 거 없이 요 구독 버튼이나 지금 좋아요 요것만 지금 받고 나서 여러분들께 입장 승인해 드리는 거기 때문에 제 마음 바뀌기 전에 이렇게 문자라도 한 통 남겨놓는 게 이득이겠죠. 그래서 간단하게 이렇게 문자 한 통 남겨줘서 입장하신 다음에 이렇게 매일같이 좋은 종목들로 이렇게 단타로 시드 불려 나가시는데 여러분들 도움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조금 말씀을 드렸고요. 자, 그러면 이어서 아직 원전 관련된 기업들 이 폭발적인 성장이 나오지 않은 상태에서 우리가 지금 집중해야 되는 이 원전 기업 두 개는 누구냐 바로 말씀드리면요. 일단 첫 번째로 이 오르비텍입니다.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지금 원자력 발전 관련된 이 전문 용역들을 현재 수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원전 방사선 관리라든지 뭐 가동 전 그리고 가동 중 검사 그리고 방사성 폐기물 이런 규제 용역들을 수행하는 기업인데 이 오르비텍은 지금 작년 연말부터 해서 지금 외국인들의 순매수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주가가 이 상장 이후로 거의 지금 최고가 부근에 이렇게 위치해 있는 그런 상태인 건데요. 이 오르비텍 같은 경우에 작년에 흑자 전환까지 진행을 하게 되면서 지금 turnaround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부분까지도 한번 체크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오르비텍 요 종목 요 기업 한번 주가를 한번 보시면요. 고점 대비 지금 60% 이상 하락한 위치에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고점 대비해서 쭉 하락해서 60% 이상 하락한 위치에 이렇게 위치해 있어요. 그래서 지금 같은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한번 공략을 해보시면 나중에 지금 이 원전 관련된 기업들 성장이 나올 때 주가 크게 반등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차트 뒤로 한번 쭉 늘려보시면 어떻습니까? 쭉 한번 늘려보시면 어때요? 지금같이 주가가 이렇게 한번 튈 때 크게 크게 이렇게 쭉쭉쭉 반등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지금 기대해 볼 만한 종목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지금 원전 관련된 지금 두 번째 종목 바로 말씀드리며 이 두산 에너빌리티 아니고 이 비츠로테크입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한수원 원전에 지금 특화된 이 전력기기를 납품을 하고 있는데요. 이 SMR 쪽에서 이 해외 원전 수출에 현재 적극적으로 이렇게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 1위 발전 기업인 이 제너락에 전압기를 지금 이렇게 직수출을 했어요. 근데 이 제너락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어떻습니까? 이 마이크로소프트와 이렇게 파트너십으로 이 데이터 센터를 현재 구축을 하고 있어요. 따라서 이 비츠로테크의 수혜가 이렇게 될 수가 있겠고, 작년 연말부터 해서 지금 비츠로테크 바닥에서 지금 50억 이상 지금 외국인의 대규모 순매수가 계속해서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비츠로테크 주가를 한번 보시면 현재 마찬가지로 지금 매력적인 가격에 현재 위치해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원전 기업들 대비해서 뭐 상승폭이 최근에 그렇게 높게 나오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두산 에너빌리티라든지 BHI 이런 종목들은 지금 신고가를 쭉 뚫었는데 비츠로테크는 아직 이렇게 바닥 부근에 현재 위치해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 바닥 부근에 이렇게 위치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주가 이렇게 반등하다가 말았는데 지금 같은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한번 잘 공략을 해보시면 앞으로 이 원전 관련해서 투자하는데 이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한번 잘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이런 종목들도 좋지만요, 지금 같은 시장에서 우리가 해야 하는 건 뭐예요? 바로 지금 이 단타 매매입니다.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종목이 어떤 종목이 되었건 그냥 쭉 보유하고 있는 건 의미가 없다는 거죠. 단 하나 확실한 건 뭐냐면 지금 같은 구간은 쭉 빠진 이런 과매도 구간이고요. 이 빠질 만큼 빠졌다라는 겁니다. 이런 시장에서 종목을 장기적으로 쭉 보유하고 계셨다면 여러분들의 손실은 상당히 커지셨을 거예요. 그래서 더더욱 이 단타 매매로 조금씩 조금씩 이 시드를 쌓아가는 게 중요하다라는 말씀 드리는 겁니다. 시장이 무난하게 뭐 계속 우상향을 해주면 참 좋겠지만요, 절대 그럴 수 없다라는 거 잘 아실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시장에서 어렵게 손실을 보면서 중장기적으로 쭉 끌고 가려고 하지 마세요. 오전에 짧게 집중하고 챙기면 되는 그런 시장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오전에 단타로 수익 챙길 종목들 너무나 쉽게 찾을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럼 그 종목들을 지금 어떻게 찾냐? 이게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 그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지금 이 주식 고수들만 쓴다는 이 시간의 단일가로 이 시초가부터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들을 쭉 발굴을 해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많은 종목들 중에서 이 파인테크닉스 요 종목 같은 경우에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주가 한번 보시면요. 파인테크닉스 같은 경우에 지금 한번 확대를 해서 보여드리면 이렇게 점상이 이렇게 나왔죠. 그리고 다음에 움직인 종목들 어떻게 됐습니까? 이 화성코퍼레이션 같은 경우에는 지금 갭상승 나오면서 장중고가 28.9% 이렇게 상승하는 모습 나와 주었습니다. 자, 그런데 시간에서 움직인 다른 종목들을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여기 보시면 이스트아시아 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주가 하락을 했죠. 마이너스 2% 주가 하락을 했고, CXI 같은 경우도 지금 어떻습니까? 주가 지금 이렇게 하락을 했죠. 마이너스 1.8% 주가 하락을 했잖아요. 그죠? 그래서 사실 이 시간의 단일가에서 움직인 종목들을 정말 많지만요, 정말 주가 상승 예상된 종목을 딱 찾아낸다는 건 사실 어렵거든요. 그래서 제가 많은 종목들 중에서 높은 확률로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만 매일 아침 장 시작 전에 제가 공유를 해드리면서 그 종목 선정에 대한 고민을 조금 덜어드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시간의 장에서 움직인 종목들 정말 많지만 이 정말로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들 봐보시는 방법 딱 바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에 어떻게 해야 되죠? 구독 버튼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신 다음에 어디죠? 이쪽이죠. 자, 이쪽 010-6718-7793 이쪽으로 지금 시간에라고 세 글자 이렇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는 건데요. 이렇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아침 장 시작 전에 이렇게 시간의 단일가에서 뽑힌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 딱 공유를 해드릴 거니까요. 지금 바로 이쪽 6718-7793 이쪽으로 지금 시간에라고 이렇게 세 글자 문자 한 통 남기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 시간의 단일가에서 뽑힌 요 시초가에서부터 이 주가 상승이 예상되는 종목들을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시청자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게 하나 있는데요. 그게 뭐냐? 이 주식하면서 뭘 버려야 됩니까? 바로 지금 이 조급함을 버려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오늘 단타하는데 잘 안 돼서 내가 좀 손절을 했다. 그러면 그 당일은 지금 단타를 접고 쉬셔야 되는 거예요. 이 손실 본 거 메꾸겠다고 다른 종목 지금 또 들어갔다가 더 크게 물려버립니다.
그래서 제가 이 조급함을 버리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매일 아침 종목 선정이 지금 어려우신 분들이 계시다면 이쪽 6718-7793 이쪽으로 지금 시간외라고 세 글자 문자 한 통 남기셔서 이 종목 선정에 대한 고민 조금 이렇게 해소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종목 공유 받아보시고 내가 바로 매수 안 하고 정말 제가 공유해드린 종목들이 쭉 오르는지 확인을 하고 여러분들이 매매하셔도 상관이 없으니까요. 이 종목 공유 한번 쭉 받아보시고 판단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렇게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이 구독 버튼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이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